벼를 이제 비기 시작하는데 이제 새꼬락지를 꽈서 이제 용마를 틀어 갖고서 저기 이제 정제에다가 이제 올릴 거거든요.
음, 음, 음,
아까처럼 이것도 이제 수수가 아직까지 수확이 안 됐기 때문에 일부 비워다가 이제 좀 안경을 만드는 거고.
음, 음, 음. 새끼서 잘 꼬는데요.
예.
옛날에 그 좀 써보셨어요?
아니, 조금 그냥 옆에서 그냥.
인형도 만들고.
우리 체험마을의 꽃이 이거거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깡통 열차인데, 어, 근데 요새 그 약간 좀 녹록길이 좀 위험해서 특별한 날 아니면은 이제 이거를 가능한 횟수를 줄이죠.
음,
이걸 전동으로 연결해서
음,
그렇죠. 예, 예.
가시는구나. 이것도 들어가지고
아니요, 이거는 저희가 그 제작 구매한 거예요.
음. 아, 여기 일하기 자기 아는 사람이야?
일 인 체험 받는 경우는 도자기 말고는 거의 없고 대부분이 이제
음, 좀 멀대잖아.
꽃피는 일 인도 가능합니다.
응? 멀다, 멀다고?
뱀 지나가네 저기.
그리고 아마 다양해요.
가면서 다 구경하는 거 아니야?
뭐 이만 원, 사만 원, 뭐 재료에 따라서.
못 간대? 음, 음. 아니, 아니, 가면 버섯 사가지고 가려고.
옆에 이제 저도 올라가 있어요.
음, 음. 버섯으로 해줘? 버섯으로 해줘? 요 케일도 심어놨네?
일 인이 하고, 예. 그럼요.
그럼 구워서 다 주는 건가요?
그럼요. 구워서 주는데, 근데 그 대신 이제, 예, 가마가 다 있죠.
여기 가마가 여기 있어요?
그렇죠. 찾아와도 되고, 택배도, 택배비 부담하면은 보내드리고. 그거 오늘도, 아이고, 언제 마무리죠?
응, 어서.
어?
응.
오늘 한 바퀴 이제 동네 한 바퀴 하는 게.
눈이 안 바뀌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여기 같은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그 태리 고천 넘어가다 보면 그 천둥산 민물장어집이라고 있어요. 김포에서 아마 거기만큼 유명한 데 없죠. 어, 그런데 이제 그분이 거기에서 그 내가는 반찬 대부분을 여기에서 그냥 그 친환경으로, 그죠? 자기 당신 내가 할 거니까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예, 밥상에 다 올리는 그 채소류죠. 철따라.
그리고 이제 그분이 이제 또 워낙 또 이제 아주 멋진 분이라 가지고 사람이 너무 좋고 풍류를 즐기시는 분이라 갖고 최근에 요 하우스를 졌습니다. 그래갖고 이 안에 찐방하고 이제 아마 호텔 <laughs> 그런 식으로 져놨는데, 여기 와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그분이 이제 이제 농사 지으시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제가, 여기는 이제 제가 지금
수박을 뿌렸네 여기.
대마밭이군요.
요것이 이제 대마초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냥 말이 어감이 그래서 그냥 청삼 이렇게 불러요. 아, 그런데 이거를 김포시에서 정식 허가를 받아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요게 그 인터넷 검색하시면 그 hemp seed, hemp seed 그 짜, 기름을 짜서 오일, hemp seed 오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청 직원 입회하에 그 수확할 때 다 태워버리고 씨앗만 탈피시켜서 그것만 씁니다. 그 요게 참 재밌는 게 삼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심어도 납니다. 그리고 삼 미터까지 자라요. 그래서 이제 귀농귀촌, 귀농을 하셔갖고서도 특화작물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거 역시 상당히 그 위험성이 있는 거니까 신중하셔갖고서 아마 작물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 알, 알고 와서 훔쳐가고.
예. 그거는 이제 경찰하고 그 걸린 사람끼리 해결하는 문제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음.
그러니까 일단 입지 선정을 잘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떤 목표를, 목적을 두고서 거기에 걸맞는 위치 선정을 하시는 게. 지금 보면은 저희 집하고 체험장, 여기 전 이장님 분, 그 포크레인 하시는 분, 아주 사람이 참 좋아요. 훌륭하신 분이에요, 전 이장님이. 그리고 이제 천도사 작업하시는 분, 이렇게 벌써 세 개 집이 붙어 있으니까 서로가 의지하면서 친형제처럼, 이제 우형제처럼 지내고 있거든요.
사장님 이렇게 줘도 허가 맡던데.
하우스는 허가가 필요 없어요. 비엘하우스는. 근데 이제 내부에 저 정도 둔 거는 이제 농막 형태로다가 진 거니까,
음.
네.
음.
어, 여섯, 여섯 평까지는 그냥 그 한 달에 일 년에 오천, 오천 원 내고서 이제 쓰는, 이제 허가가 나는 거니까 그런 형태죠.
근데 저기 댁은 어디, 숙식은 어디서 하세요?
이분은 그 천둥 저기 저 고천에서 하시죠.
아니, 대표, 대표님은, 네.
저요? 저는 이제 운양동에 따로 집이 있습니다.
아파트요?
아, 빌라입니다. 그죠? 박수 치웠당 옆에.
아, 여기서 살림까지 할 수는 없네요.
예?
살, 저기 주거까지는 할 수 없네요.
주거까지는 안 된다고 봐야 되는데 주거하는 사람들이 많죠.
네.
특히 나이 드신 분들 뭐 출퇴근합니까, 그죠? 아침 저녁 그 선선할 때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거하는 형태가 많죠.
봅시다.
여기 있었니?
아이고.
야,
어머, 이거 꽃, 꽃 담아갖고 가.
음.
나 꽃 담아. 어머, 이거 너무 이쁘다.
일로 바로 나가면은 그,
바꿨어요.
어.
그 용화사절 아시죠?
얘는 건물주.
거기서부터 이제 바로 그냥 그 제방도 저기 저 한강물 타는 거니까.
되게 시끄럽네.
이 집, 이 집도 제법 큰데.